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예배 성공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는 우리 신앙적 원리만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고 세상을 살아가는 성공 원리와 실패의 원인도 함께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신명기 28장에도 1절부터 14절까지는 복에 대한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순종하면 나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복에 대하여 말합니다. 그러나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은 복이지만은 15절부터 68절까지의 긴 문장에는 저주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이 말씀을 벗어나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 너희가 이와 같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약을 먹을진대 약을 보게 되면 그 약의 설명서가 있고 효능 효과가 나와 있습니다. 효능 효과에 대해서는 얼마 되지 않지만은 부작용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을 잘 쓰면 사람에게 유익이 되어져서 위기 가운데 있는 병을 치유되어지고 그 가운데에 벗어날 수 있는가 하면 부작용으로 인하여 한순간에 무너지고 넘어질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라, 주의하라. 왜? 한 번 무너진 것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00년 된 나무도 10분 동안 전기톱으로 쓸어버리면 10분 안에 잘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 몇십 년 동안의 저 건강을 유지했던 것 한 번의 실수로 인하여 온몸이 무너지면 다시 회복될 수도 없다는 것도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불을 불대로 잘 사용하면 유익이 되지만은 불을 잘못 사용하면 재난이 되기도 합니다. 칼을 잘 사용하면 의사가 쓰면 아픈 사람을 치유하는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칼을 잘못 사용하면 사람을 해치는 강도의 도구가 되기도 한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약 효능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쓰여진 일을 어떻게 그거를 잘 활용하는 것은 우리가 잘 조심하면서 지켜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성공도 실패도 말씀하며 넌 이와 같이 행하고 이와 같이 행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두 가지를 그와 같이 우리에게 병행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말씀하기를 5절부터 12절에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 거울이 되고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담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에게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 음행하지 말아라, 시험하지 마라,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결국엔 멸망당하는 것을 보지 않더냐, 그렇게 하지 마라 하는 경고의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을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성경은 하나님을 알도록 촉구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호세아서 6장 3절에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6절에는 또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인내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는 거죠. 무작정 하나님 모르고 제사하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아는 것이 더 낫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서도 우리가 믿을진대 분명한 삼위일체에 대한 태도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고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으로 우리가 복을 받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2절에 말씀을 하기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되어 있죠. 28절에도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했죠. 짐승에게도 하나님이 복을 주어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복을 주어 라고 하는 말씀으로서 바로 이와 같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내어주셨는데 이는 우리를 구원하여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하십니다 라고 말씀했어요. 그 후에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말씀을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성경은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곧 이와 같이 능력을 받는 것은 성령님 의지함으로써 얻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구원을 주시는 분이시고 성령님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섬기는 일의 계명을 지켜 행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임하는 것, 바로 능력받기를 원하여 성령을 의지하는 건 우리의 신앙생활의 태도와 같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부분에 대하여 말씀하듯이 구원은 믿음으로 얻지만 헌신은 그 가운데에 헌신은 봉사하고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보상이 있다는 것을 약속하고 있으며, 세 번째로는 우리에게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예정된 이스라엘에게 주시고 그 가운데도 장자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 믿음을 갖고 사모하는 에서의 것을 뺏은 야곱은 사모함으로써 그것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마는 그러나 구원은 예수 안에 있고 능력은 성령 안에 있으므로 성령의 능력을 인정하고 능력 있는 영적 생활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원리라고 하는 것은 하늘 진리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원리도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하나님이 주신 그 원리 가운데에 살아가는 진리의 그림자예요. 세상은 원리로 살아가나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은 진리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럼으로써 이 땅에 원리를 가지고 있는 이것도 진리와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러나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은 진리가 우선이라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선이며 하늘이 우선입니다. 땅보다 하늘이고 세상 나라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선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는데 그와 같다라고 하심으로써, 그러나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향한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들에 대하여 말하되 하나님을 우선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에 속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다는 것을 우선하라. 그리고 이 땅에 있으면서도 국민의 의무를 다하고 또 살아가는 의무에 대하여 잘 행해야 된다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 이 말이죠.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모든 권력이 영원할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권세나 권력은 정권이 바뀌면 다 끝나버리고 한순간에 감옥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저렇게 한순간에 다 끝나버릴 수 있고, 하늘을 닿는 것 같은 그런 권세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올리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내리실 수도 있는데 그에 대한 모든 소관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여 교만함이 없어야 합니다. 구약의 왕들이 착각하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 없이도 그렇게 승승장구할 줄로 착각하고 있었다 하는 거죠. 느부갓네살이 환상을 봤습니다. 그에 대하여 다니엘서에 말씀하고 있는데 다니엘서 4장 10절에서 16절을 보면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나무는 이 왕을 얘기합니다. 높이가 높더니 아주 권세가 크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부강해졌어요. 그 높이는 하늘에 닿고 신적 권위가 있을 정도로 컸습니다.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것이 온 천지에 편만하다 하는 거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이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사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얼마나 부강하고 풍성한지 몰라요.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하나님의 사자를 얘기합니다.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권세가 잘립니다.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한순간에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그 뿌리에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그러니까 짐승같이 살았다는 거죠. 7대를 지내리라. 7년 동안 그렇게 지내겠다고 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다니엘에게 이야기를 했고 다니엘은 그에 대하여 해석을 했어요. 22절부터 25절을 보게 되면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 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 끝까지 미치심이니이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7대를 7년 동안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당신에게 한 말입니다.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어야 하고 하늘 이슬에 젖고 이와 같이 7, 7년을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실 것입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때 다니엘이 한 말대로 그 느부갓네살은 그대로 되는 것이 나오죠. 33절에서 34절입니다. 바로 그때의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발톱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7년이 찼죠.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그루터기가 아직 남아있으니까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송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걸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지 자기의 때는 한순간에 하나님이 잘라버리시니까 소의 풀을 먹게 되고 짐승같이 살고 발톱이 새의 발톱과 같고 머리털은 독수리의 털과 같이 완전히 다 피폐케 돼버린 자가 돼버렸다고 하는 것을 그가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의 권리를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정말 두 가지를 행해야 될 것은 합리적인 정복과 그리고 바로 소중한 것을 지켜야 하는 지킴입니다. 합리적인 정복이라고 하는 것은 강제로 빼앗는, 죽고 죽이는 이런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에 야베스의 기도가처럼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복이 풍성하게 지경이 넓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만 있었던 것이 내 자손들이 복을 받게 되고 바로 우리의 지경이 사업터가 넓어지고 하는 합리적인 정복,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며, 그러나 에덴 동산과 같은 그런 곳은 소중한 것은 지킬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쓰레기는 지킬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는 신앙과 믿음과 바로 영혼, 가정, 국가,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이와 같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아담을 두시고 거기를 두시면서 에덴을 지켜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지켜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국가와 교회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그릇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를 종지부터 항아리까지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하신 같이 오늘 본문 말씀에도 우리를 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용도에 맞게끔 하는 것처럼 우리가 용도에 맞게끔 그 가운데에 쓰여져야 되겠죠. 크다고 다 좋은 것들은 아닙니다. 항아리는 밥상 위에 올려놓을 수 없고 항아리는 뜰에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작지만은 종지 같은 것은 밥상 위에 올라올 수 있죠. 소중한 자라 하는 거죠. 소중함에 대한 가치나 이런 부분을 떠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작은 자가 되지 말고 큰 자가 되라, 큰 사람이 되라 하는 말씀에 우리에게 큰 그릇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모두가 다 큰 그릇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작은 그릇으로 나만 먹고 살고 나만 급급한 삶이 아니라 베풀고 나누고 그들을 먹일 수 있고 그들을 이끌 수 있는 큰 그릇. 시편 81편 10절의 말씀을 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정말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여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가 하나님 쓰시려면 깨끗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21절에 보게 되면 말씀을 하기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깨끗해야 하나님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하여 여러분의 영혼을 깨끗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깨지지 않는 그릇 되어야 한다는 거죠. 깨지지 않는 그릇, 우리의 믿음이 파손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1장 18절에서 20절까지 보게 되면 바울이 말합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왜냐하면 지경이 넓어지기 위하여 또는 지키기 위해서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다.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손했다. 배가 깨져버렸다 이 말이요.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그 사람은 배가 파손돼 버리듯 바로 그의 믿음이 깨진 자라는 겁니다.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미 신앙이 깨져버렸고 파손된 자가 같이 있게 돼버리면 다른 함께 있는 자들도 하나님을 모독하게 돼버리니까 그들을 사탄에게 내줘버렸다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서는 안 되고 그 믿음에 대하여 살아가는 믿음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다 하는 거죠. 왜? 마귀가 우리에게 틈을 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우는 사자가처럼 삼킬 자를 찾으니까 마귀에 대하여 우리가 대적하고 그에게 틈을 보이지 않아야 할 것은 우리의 믿음이라 이거예요. 성경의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로 그럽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왜? 마귀가 틈타니까. 해가 지도록 불을 품지 말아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가 틈타고 들어올 수 있도록 통로가 되지 마라. 그래서 그 후에 28절 29절에도 이어서 말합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그걸 그쳐라. 다시 도둑질하지 말라. 왜? 그걸 틈타니까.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행하여 막으라는 거죠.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언어가 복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깨지지 않는 그릇이 되도록, 그것이 틈타고 와서 완전히 깨져버리는 그러한 신앙이 되지 않도록 그들에게 틈을 보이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섯 가지 새는 문을 얘기를 했어요. 다섯 가지 새는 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다섯 가지 신앙에 있어서 틈을 보이게 하고 그 가운데에 새는 문이 있는데, 첫 번째가 성물을 건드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건드리지 마라. 성경의 11절은 내 것이라고 그랬어요. 아니, 강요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대로 하는 것이지, 교회에서 11조에 대하여 안 하면 안 된다 막 해서 강요하고, 여러분 물론 여러분들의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왜? 일원이 됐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그것은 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것을 건드리지 마라. 그거는 11조와 봉헌물과 직분을 이야기합니다. 거기를 건드리면 죽는다고 그랬죠. 레위기 22장 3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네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16절입니다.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이 성물에 대하여 만약에 그거를 존중하지 않으면 끊어진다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의 성물을 얼마나 잘 먹습니까? 그거를 먹고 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끊어질 것이다. 직분도 성물이라는 겁니다. 에스겔서 44장 8절을 보게 되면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직분을 주신 거예요. 집사, 안수집사, 장로, 교사, 권찰, 권사 모두가 다 하나님이 주신 성물이라는 거예요. 성직이라는 겁니다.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서 너희 직분을 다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자기는 행하지 아니하고 돈 주고 사서 알아서 하라고, 파출부 시켜서 교회 청소하고 뭐하고 그냥 내 대신 가라고 하는 식으로 하는 그런 것으로 직분을 대신하게 한 것에 대하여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성물에 대하여 말씀하신다는 거거든요. 성물을, 여러분의 영혼을 위하여 성물을 존중케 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가 서원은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입을 열었으면 서원은 지켜라. 전도서에 말씀합니다. 전도서 5장 4절에서 6절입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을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라고 번역했지만 하나님의 종이란 뜻도 있습니다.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리야. 서원한 것은 갚아라. 서원한 것에 대하여 반드시 행할 수 있도록 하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파할 수 있는 방법은 담임 목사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값을 다시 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원을 갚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교회를 소중히 하라 하는 겁니다. 교회를 소중히 하고 교회를 사랑하라. 학개서에 보게 되면요 말씀을 합니다. 학개서 1장 9절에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와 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은 돌아보지 아니하고 다 황폐케 되어버리는데도 자기 집은 고대광실 높은 집으로 빨리 올려버린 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집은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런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 결과를 얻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10절 11절까지 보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곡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섭섭해 하신다는 게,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집에 대한 것만 빠르고 그것만 앞서 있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섭섭하게 여기신다. 새는 문이 되어 마귀가 틈탈 수 있다. 네 번째입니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배의 성공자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가인에 대하여 말할진대 가인은 예배에 실패한 자죠. 그 결과가 어떻는가? 창세기 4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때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더라. 그 속에 살인자가 되는 마음을 다스릴 수 없는 자가 되어버렸죠.
이로 말미암아 바로 이 하나님은 제사에 대한 부분을 그렇게 경멸히 한 자에 대하여 완전히 하나님 그 가운데에 원치 않는 그들을 제외시키셨다 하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긍정적 언어를 쓰라 하는 겁니다. 말이 새나간다는 거예요. 헌신 다 해놓고 말이 새나간다는 거죠. 부정적인 말에 의하여 완전히 다 그 가운데 쓸어내려진다는 겁니다. 민수기 14장을 보시게 되면 민수기 14장 27절에서 보시게 되면 나를 원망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리야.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귀에 우리가 말하는 말을 하나님의 귀에 들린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이 들리지 않고 긍정적인 하나님의 언어가 들릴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살려면 바뀌어야 됩니다. 아멘 좀 해보세요. 살려면 바뀌어야 합니다. 살려면 변화돼야 됩니다. 생각, 믿음, 꿈, 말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에서 긍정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믿음으로, 우리의 꿈도 하나님의 비전으로, 그리고 우리의 말도 긍정적으로 복의 언어로 변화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18장 21절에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말에 실수가 많을 수 있어요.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 1장 3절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가라사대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고 됩니다. 6절과 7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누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9절이죠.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고 말씀했어요. 하나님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말의 권세, 말씀의 권세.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은 다르죠. 권위 자체가 틀리죠. 제가 몇 번을 간증하며 예화를 들었습니다마는 어떤 정치인이나 대통령이 지나가다가 산을 보고 저 산이 보기가 별로 좋지 않으네 이 말 한마디 했더니 한 달 뒤에 산이 없어졌대요.
그 말을 듣고서 그냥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그냥 산 자체를 없애버렸대요. 저는 지나가다가 저 없었으면 좋겠네 했는데 지금까지 있어요. 제 말과 권위라고 하는 거는 다 틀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말과 권위와 하나님의 권위는 다르죠. 어린 아이가 나가서 이야기합니다. 아저씨 여기서 놀지 마요. 왜 여기서 놀아요? 저쪽으로 가서 놀아요. 하면은 청년들이 너 조그만 녀석이 까불고 있다고 무시할 겁니다. 근데 어린아이가 나와서 우리 아버지가요 가시래요 하면은 그 말은 아이의 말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이 됩니다. 오늘날 목사의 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목사의 권위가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이 모든 것이 있고 정말 우리가 끝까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기 위하여 견고한 신앙 그릇이 되어 일평생 정말 복의 지경은 넓어지게 하시고 신앙은 지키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소서. 우리에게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신앙적 가치관과 믿음을 세워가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도록 붙잡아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